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신약 개발을 앞두고 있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장내 매수로 지분을 확대했다는 소식이죠. 육십육만 주를 매수해서 기존 대비해서 오 점 오일 퍼센트로 이제 지분 확보가 되었습니다. 일 대 주주죠, 에이치엘비가 테라퓨틱스에. 자, NK치료제 신경영양성 각막염 관련해서 이 차후에 허가 신청도 이제 임상 결과에 따라서 추진할 어떤 일정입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에 나왔던 기사죠. 어, 신약 개발을 앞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과거에 이제 사실 지트리비엔티일 때부터 시장에 관심이 많았던 게 이제 사실, 어, 지트리비엔티의 이제 그 임상 파이프라인 자체가 여기도 보면, 어, 외부 물질들을 어, 받아서 엔알디오라고 하죠. 자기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밖에서 이제 외부 물질을 도입해서 임상 단계를 이제, 어, 발전시켜서 이제 뭐 라이센스 아웃을 한다든지 승인까지 가는 요런 어떤 모델을 했는데, 나름 이제 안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뭐 안구건조증, 그 다음에 뭐 교모세포종, 신경영양성 각막염, 뭐 이렇게 각 파이프라인마다 합작사들을 이제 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제 자금 압박 속에서 에이치엘비 쪽으로 이제, 어, 편입이 되면서 자금을 이제 수혈받으면서, 어, 임상을 이제 재개하면서 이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에이치엘비 계열에서 파이프라인 확장해서 여기 이제 이뮤노믹의 이제 교모세포종도 있습니다만 테라퓨틱스의, 어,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들도 있고, 안구건조증, 그 다음에 이제, 어, 신경영양성 각막염, 여러 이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이제, 어, 시월 이십일부터 이 십일월 일일까지 테라퓨틱스 주식 육십육만 주를 장내 매입했다. 그래서 기존에 사 점 칠팔에서 오 점 오일로 늘렸다라고 이제 삼 일 이제 공시를 했던 부분이죠. 아, 그래서 이제, 음, 에프엔 가이드에 들어가서 이제 주주 상세를 테라퓨틱스 쪽에 보면, 어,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글로벌, 그 다음에 에포케, 제약, 에이치엘비 셀, 에이치엘비 인베스트먼트, 진양곤 회장도 이렇게 해서 이제 지분 구조들이 있는데요. 요게 이제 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잡혀 있을 때는 사 점 육일, 뭐 글로벌 같은 경우도 사 점 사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요게 이제 올해 삼월 십오일 날 이제 변동일이 있었고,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번 에이치엘비가 장내 매입으로, 어, 지분을 좀 더 늘렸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오 점 오일 퍼센트로 이제 증가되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이제, 어, 넘어가는 어떤 흐름.
어, 테라퓨틱스는 이제 최근에 미국과 유럽에서 신경영양성 각막염 치료제 임상 삼상을 어, 시작해서 신약 개발 기대감이 높다. 본래는 사실 이제 테라퓨틱스의 기대감이 높은 게 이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신경영양성 각막염이나 안구건조증 치료물질에 해당되는 이제 티로신 베타 포가 이제 동일한, 동일한 어떤 물질인데 각각 치료제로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은 조금 이제 스탑을 해놓고 신경영양성 관련되는 부분 임상에 이제 집중하겠다. 선택적인 어떤 부분들을 아, 상반기에 뭐 이야기를 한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미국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 눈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제 임상을 어, 이해를 해가지고 이 부분 효능이나 효과, 뭐 부작용 이런 것들을 검증해가지고 허가를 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제 어, 삼상을 이제 할 때 본래 이제 씨어 원의 원이 이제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했, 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열여덟 명 대상에서 데이터가 괜찮은데 숫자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특히나 이제 눈 관련되는 임상은 임상의 기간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렇게 빠르게 임상이 어, 준비만 되면 끝낼 수 있으니까 보통 이제 글로벌 삼상을 하게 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비용도 많이 드는 거하고는 조금 이제 차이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내년 중에 어, 이제 미국 임상, 그 다음에 유럽 임상, 미국 임상이 이제 씨어 투로 진행되고 있죠. 여기가 어, 씨어 투가 칠십 명 정도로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이제 모두 마치면 각각 이제 허가를 어, 신청할 계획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이제 삼상 첫 번째 했을 때, 예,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에서는 삼상을 두 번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예, 한 번 해가지고 눈 쪽에서는 에프디에이는 할 수 없다. 그, 그래서 이 차까지 가야 되는데요. 일 차에서 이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은 만큼 이번 임상에서도 보통 이제 primary endpoint 자체가 이 각막 이제 상처의 완치 비율이 어떻게 나올지 이게 이제 가장 일단 중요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결과가 좋으면 여기도 이제 best in class의 어떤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어, 사실 이제 신경영양성 각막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희귀의약품, 희귀 이제 질환이거든. 보통 이제 뭐 퇴행성 질환으로 어, 알려져 있는데요. 이 각막이 이제 감각이 이제 감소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퇴행성 질환이다 보니까 이제 각막의 치유도 어, 낮아지게 되고, 이 각막의 이제 표피 이제 상피세포가 이제 손상이 받아서 뭐 궤양이라든지 천공도 있고, 뭐 심하게 되면 이제 시력도 상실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각막에 이제 이 상피세포가 재생을 못해서 계속 이제 감각이 소실되는 어떤 이런 부분인데, 미국에서도 연에 한 육만 오천 명 정도 이하, 십만 명 이하면 이제 희귀질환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이런 어떤 부분이고, 기존의 어떤 이제 치료제 자체가 대중적 요법 정도밖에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퍼스트로 최초로 이제 허가받았던 게 옥서베이트가 있어요. 신경영양성 이제 각막염 관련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이탈리아의 돔페사에서 이 개발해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받았던 이제 옥서베이트가 유일합니다. 옥서베이트 사이트에 가시면 어 이게 요 대부분 이제 점안제 형태거든요. 그래서 뭐 자가로 이제 어 집에서 이제 맞을 수 있는데, 요 점안 그 액이 이제 들어있는 부분들을 해서 이렇게 눈 쪽에다가 이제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프디에이 허가 기준이 팔 주가 이제 치료인데요. 한 달에 이제 어 치료 금액 자체가 보통 오만 달러가 넘는데, 그래서 팔 주, 두 달 정도로 하게 되면 무려 일억 사천만 원 정도, 굉장히 고가죠. 예, 요게 이제 기전 자체가 엔지에프를 해가지고 신경성장인자 관련되는 부분들을 이제 재조합해가지고 만든 어떤 이 재조합 단백질 형태인데, 이에 비해서 이제 티로신 베타 포라고 하는 이제 어, 테라피틱스의 어떤 물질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보다는 이제 분자 구조가 좀 낮은, 그러니까 이제 아미노산 구조의 어떤 결합 구조가 이제 어, 단백질보다 낮은 형태의 펩타이드 형태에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좀 안정적인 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비용 면에서도 어, 좀 어, 장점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재조합 단백질 형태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을 보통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 상온에서도 이제 이 부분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도 이제 괜찮고요. 투약의 준비 과정도 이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인 어떤 장점들도 갖고 있다. 그래서 일반 점안제와 마찬가지로 보관이 간편하고 치료 기간도 이제 어, 짧아서 환자의 어떤 이제 경제적인 그 다음에 편리함 이런 부분들이 크게 이제 개선될 수 있는 아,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테라퓨틱스의 신경영양성 각막염 엔케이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들 먼저 이제 어, 일 차 삼 상에서 약효가 확인되어 있을 만큼 이번에 인원을 늘려서 어, 유럽하고 미국에서 진행하는 이 부분들에서 뛰어난 효과를 어, 나타나게 되면 어, 신약 허가 절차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어, 이 기업 가치 어떤 개선들이 이제 기대되는 어떤 부분을 봐야 되겠죠. 자, 오늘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가 오늘 영 점 팔일 퍼센트 좀 더 하락했습니다. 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잔고를 보면요. 오늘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전일보다 이 공매도 거래량 자체가 좀 더 늘었죠. 칠만 팔천 주대고, 어, 거래량 대비해 가지고는 어, 십삼 점 칠일 퍼센트 여전히 이제 두 자리 숫자로 또 십일월 달 들어서도 지금 이제 압박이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 어떤 수급의 압박이 나오고 있죠. 공매도 쪽에서. 자, 공매도 잔고는 이제 십일월 일일 기준으로 구백삼십사만 주대입니다. 자, 다만 이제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에선 체결보다는 이제 상한이 좀 많았는데요. 어, 차트를 통해서 뭐 살펴보면 시장이 이제 어제하고 오늘하고 그동안 좀 많이 빠졌던 종목들, 이차전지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어, 에이아이라든지 뭐 로봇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어, 낙폭 가대의 어떤 종목들이 이제 강하게 좀 올라오는데, 사실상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흐름에서, 어, 시장이 빠질 때, 어, 박스권 하단에서 크게 이렇게 안 밀리고 있는 상태인데, 또 시장이 또 반등하게 되면 이런 부분을 또 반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멘텀이 없는 것도 아니고, 내년도 이제 오월 최종 일정까지 이제 한 칠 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보통 이 정도면 이제 한 일 년 육 개월 이렇게 남았을 때부터 주가가 이걸 이제 반영하면서 보통 올라가는데, 유독 이제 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과 수급 압박으로 좀처럼 이제 박스권 하단에서, 어, 상단으로 넘어가는 흐름들이 좀 쉽지 않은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오늘도 프로그램 쪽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어, 매도세 흐름과 기관이 좀 매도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어, 이런 흐름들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삼 분봉으로 살펴봐도 아침에 이제, 어, 갭업 살짝 되었다가 윗꼬리 나오고 난 다음에 이만 팔천육백 원, 그 다음에 장중에 이만 구천 원을 회복하고 난 다음에, 어, 결과적으로는 이만 구천이백 원이니까 전일보다도 좀 빠져서 끝났고, 다만 이제 시간에서는 이백 원이 올라서 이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넘지 못했던 오일선, 아, 이제 이십 일 이평선에 대한 어떤 돌파가 지금 한, 어, 보시면 한 이 주 동안의 윗꼬리 흐름으로 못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삼만 원대 이제 가격이 넘어가고 삼만 천 원대 삼만 이천 원이 최소한 넘어가야 박스권 확실한 탈피 삼만 오천 원대 흐름이 넘어가는 흐름으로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십일월 달에 어떤, 어, 최근에 매크로 변수에서 부담이었던 금리단의 어떤 부분이 약화가 되는 어떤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어, 시장이 이제 반등할 수 있는 주요 이제 요인을 좀 갖추었기 때문에 이 박스권 어떤 탈출들 삼만 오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원대 요 구간대에 대한 어떤 돌파들이 나오는 흐름이 나오려고 하면 이 거래량들이 좀 유입되면서 나오는 모습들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다음 주에는 이런 흐름들, 어, 나올 수 있을지 이제 기대를 좀 해보시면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